어, 왔어?
뭘 그렇게 열심히 봐?
아, 아무것도 아니야?
재미없어. 너 남자친구 생겼지?
야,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그 인턴 나간 동기?
야, 걔 벌써 사내연애 시작했대. 아, 야, 조용히 조용히. 교수님 오셨다.
너 또 삼각김밥 먹냐?
왜? 너도 한 입 줄까?
아니, 나 유실리 갔다 왔어.
아, 또 애슐리야? 야, 그나저나 우리 여행 가기로 한 거 기억해?
아, 당연히 기억하지. 내가 어제 숙소 잡느라 잠을 못 잤어요.
야, 우리 어디로 갈지도 안 정했는데 벌써 숙소부터 정하냐?
그래서 우리 어디로 갈 건데?
아, 내가 리스트 뽑아놨으니까 이따 카페 가서 알려줄게.
아, 개꿀. 근데 우리 전강호 언제 온대?
몰라, 걔는 맨날 지 혼자 바빠. 그냥 이것만 다 먹고 카페 가자.
그래. 리스트 봐봐.
자, 골라봐.
중국, 일본, 제주도? 제주도? 아, 유럽은 없네?
야, 3박 4일로 가는 건데 뭘 또 그렇게 멀리 가. 그냥 제일 가까운 데로 가자.
아, 그래도 졸업여행인데. 아, 어쩔 수 없지. 제주도 가자.
뭐 제주도? 졸업여행인데 겨우 제주도? 너 수학여행 가냐?
아우, 시끄러, 시끄러. 야, 제주도가 뭐가 어때서. 그리고 우리 일정을 봐. 제주도 말고 갈 데 있어?
아, 됐어 됐어. 그냥 너 마음대로 해.
아, 그럼 우리 호텔 가자. 호캉스 어때?
야, 그래도 낭만 있게 가야지. 게스트하우스 어때?
그래, 뭐 대학생 감성도 나고 괜찮네.
그러면 게스트하우스로 내가 예약한다?
그래.
그러면 비행기표는 어떻게 할래?
아, 한 번에 정하면 머리 너무 아파. 우리 나중에 얘기하자.
여보세요? 네?
네, 한국장학재단입니다.
아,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언제쯤 가야 될까요? 아, 12일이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원품은 직접 수령하셔야 됩니다.
일찍 왔네?
저기, 나 할 말이 있는데.
뭔데?
뭔데 말해봐.
그게 친척 결혼식이 있다고 그래서, 아, 진짜 미안해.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 내가 다음 날까지는 진짜 꼭 갈게. 어?
아니, 그게 무슨 의미야? 다 같이 출발해야지.
그러면 진짜 딱 하루만 늦춰줄 수 있을까?
그래, 뭐 그렇게 하고 항공권부터 다시 찾아보자. 그 13일 거 너가 좀 검색해봐.
아, 그 내가 13일 날 거 찾아본 게 있는데 새벽 6시 거 있대.
어? 나 새벽에 절대 못 일어나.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어? 물 마시는 것부터 화장실 가는 것까지 몇 시부터 몇 시 네가 그렇게 다 하지 그래?
아니, 미안해. 그건 내가 미안한데. 근데 너도 이렇게까지 화낼 일은 아니지 않아?
너 6시 비행기 타자고 한 거 싸서 그런 거냐?
내가 지금 그것 때문에 이러는 것 같아? 야, 내가 사과했잖아!
내가 사과하면 다 받아줘야 돼?
야, 언제는 내가 너 사과 안 받아준 적 있었어? 나는 네가 사과할 때마다 계속 다 이해하고.